자, 간혹 가다가 보시면 이렇게 부러져 가지고 덜렁덜렁 거리죠. 여기 꽂아 있으면 이게 이제 꽂아 있으면 이렇게 덜렁덜렁 거리는데, 교체하는 방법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빠져요. 이게 보시면 이쪽이. 그래서 이걸 어떻게 끼냐면, 음, 빼는 방법은 반대입니다. 이 상태에서 약간 안쪽으로, 얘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, 날개가. 이렇게 얘를 어, 약간 보시면 이 정도 각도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보시면 각도가 이렇게 유각도입니다. 이렇게 누르시면 되죠. 그죠? 뺄 때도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요 정도, 완전 제끼면 안 되고 요 정도. 이 밑에 면이 요게 일자가 되면 이렇게 쉽게 빠지죠. 이렇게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. 됐죠?